형들, 누나들, 우리 다들 포스트잇 자주 쓰잖아. 근데 쓰다 보면 삐뚤빼뚤 적히고 줄도 없어서 글자 삐져나가고 보기 지저분할 때 많지? 그래서 오늘 내가 소개할 건 바로 이 스마트한 포스트잇 디스펜서야. 이거 그냥 종이 넣어두는 거 아니냐고? 아니지, 아니지. 요 디스펜서는 메모 양식을 깔끔하게 만들어주는 비밀병기가 있어. 뒤쪽에 줄과 동그라미로 된 가이드판 보이지? 거기다가 포스트잇 딱 올려놓고 볼펜으로 쓱쓱 긋기만 하면 언제나 줄 맞춤 끝내주는 메모지 완성. 회의할 때, 전화 받을 때, 할 일 정리할 때, 심지어 공부할 때도 글씨가 줄줄 흐르지 않으니까 얼마나 보기 좋게. 똑 부러진 사람처럼 보이는 건 덤이야. 그리고 색깔도 알록달록해서 메모 찾기 좋고 깔끔한 블랙 디스펜서라서 책상 위에 올려두면 뭔가 전문가 느낌 솔솔 풍긴다니까. 아, 또 이게 가이드판이 있어서 잘 안 구겨져서 종이 낭비도 줄어들고 줄 긋는 게 재밌어서 오히려 더 메모하고 싶어질걸? 책상 위 정리도 깔끔하게, 메모도 똑부러지게, 포스트잇 쓸 때마다 기분까지 반듯해지는 느낌이랄까? 형들, 누나들도 이제는 대충 쓰지 말고 요걸로 제대로 한번 써봐. 만족도 완전 보장한다. 제품 링크는 영상 아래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로 확인해줘.